일단 성경의 본문을 한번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저 성경을 먼저 한번 띄워주시고 이 영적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에베소서 6장 10절입니다. 읽어보시면은 원래 읽는 것은 전준환 목사님이 잘 읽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맞아요.
그래, 한번 읽어보시면 네.
10절.
<clears throat> 네.
10절.
10절. 네.
정말로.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렇지. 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 그리고 이제 도표를 다시 한번 보시면 이게 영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로마에 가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6장 10절을 통하여 밝힌 바에 의하면 이 영의 구조가 여기에 드러나 있는데, 일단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마귀, 타락한 천사들이죠. 악한 원수 마귀가 요 지구를 놓고, 그 밑에 지구 보이시죠? 지구를 놓고 끝까지 이 지구를 장악하려고 공중권세 잡은 마귀가, 그래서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거야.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데 그걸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조직체를 통하여 이 세상을 장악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 정치 조직입니다. 정치 조직. 정치 조직을 통하여 지구를 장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배후에는 악한 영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장경동 목사님이 이제 전공 과목이 문화의 영입니다. 문화의 영. 이 문화를 통하여 인간을 완전히 장악하려고 하는 거예요. 누가? 사탄 마귀가. 그 다음에는 종교입니다. 종교. 요게 이제 사탄도 질서가 있어요. 질서가. 그 사탄도 요게 담당 영이 있단 말이에요. 정치 담당 영이 있고, 요건 조영기 목사님이 설명을 잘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화의 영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종교의 담당 영인데, 종교도 이 세상에 수도 없이 많은데 <clears throat> 그것도 그냥 막 무질서한 게 아니라 너는 불교 담당, 천사들, 악한 사탄, 타락한 천사들, 너는 불교 담당이야. 너는 이슬람 담당, 너는 유교 담당. 요렇게 다 사탄도 조직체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사탄도. 요런가 하면은 <clears throat> 요것을 누구를 흉내내서 만들었냐면 그리스도입니다. 자, 왼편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 예수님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총지휘하는데 우리 주님은 이 세상을 교회라고 하는 조직을 주님의 몸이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몸. 성도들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을 예수님은 성도들을 통하여 교회란 조직을 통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의도입니다. 그 두 가지 이제 양쪽이 딱 나눠져 있습니다. 나눠져 있는데, 그런데 결국은 예수님도 교회를 통하여 정치, 문화, 종교 이 세 가지 영역을 결국은 예수님도 이 땅을 하나님 나라 만들기 위해서 같이 이제 역사하는데 이 사탄이가 흉내를 낸 거야. 예수님이 하는 것을 흉내를 냈습니다. 여기 대해서 일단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은 그 정치 조직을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제일 에베소서 이제 6장 10절 이하를 보면은 이 정사와 권세와 혈과 육, 혈과 육, 혈과 육이 제일 밑에 단계입니다. 이 정치 조직의 혈과 육, 혈과 육, 그 다음에 뭐라고 돼요?
정사와 권세.
요거는 이제 그 위에 있는 그 뭐 군수, 뭐 시장, 뭐 권세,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 이거는 뭐 로마의 황제라든지 제일 높은, 그 위에는 이제 하늘에 악한 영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조직체가 돼 있다는 거야. 자, 요거는 아무래도 장일 목사님 제일 잘할 것 같은데.
네.
예. 이 해설 한번 해보세요. 결국은.
네, 뭐 제일 먼저 이 악한 영들은 제일 먼저 육적인 걸 가지고 정복해 들어오거든요.
그렇지.
예, 육을 정복해서 우리의 정신까지 지배하는데 정신을 지배하고 있는 자들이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이 사람들의 정신을 혼탁하게 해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결국에 가서 보면 그들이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서 끌려다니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세상이 자꾸 악해지고 범죄하고 살인하고 죽이고 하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가서 보면 악의 영들의 지배를 받고 있는 혈과 육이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무리 지금 보면 이 세부적인 조직 속에 들어가서 보면 뭐 민노총이란 조금 이따 나도 보여주겠지만 전교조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면 정사와 권세를 가지고 못된 짓을 책임지고 해요.
맞아.
그게 뭐의 지배를 받고 있냐? 영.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자유마을 운동은 크게 보면 영적 싸움이다. 영적 싸움.
그렇죠. 영적 싸움이에요.
네, 그렇게 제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저 내용에 제가
그다음에 이제 제가 우리 장경동 목사님은
저 내용에 아주 정확한 제가 체험이 있어요. 체험이.
장경동 목사님이 이걸 벌써 다 꿰뚫어 아시고 문화의 영역에 들어가서 지금 싸움을 하고 계시는데 그 싸움 해보니까 어때요?
네. 네. 그 제가 체험 속에 저 말이 왜 100% 맞다고 인정하냐면요.
네.
한 번은 우리 교회 청년이 백혈병이 걸렸어요. 군대에서 걸려가지고 바로 제대시켜 버리더라고요. 걔 안 쏘다 보니까 그 안에서 귀신이 툭 튀어나왔어요.
아하.
그래도 나가라 그랬더니 못 간대. 왜 그러냐니까 저는 그냥 들어온 게 아니고 지네 대장이 보내서 왔다는 거예요.
그거 봐요. 그거.
그러니까 마귀가 오더를 내려 너 개 죽이라고 오더를 내린 거예요.
맞아.
자, 그러면 오늘 사람들은 그걸 몰랐잖아요. 얘는 제가 그걸 밝혀냈잖아요. 지금 정치, 문화, 예술 있는